줄스.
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오늘은 아침부터 엄청 바쁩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돼요. 일단은 아침 일찍 우리 오리들이 놀게 풀어놨습니다. 사실 비가 와서 풀어놓을 계획은 없었는데 지들이 나왔어요. 막지 못했습니다. 방수 패딩을 입고 있어서 비가 오든 말든 열심히 수영을 하고 있는 거위들. 오리들은 좀 애들이 약삭 빠르고 자기 이권 잘 챙기는 그런 애들 같은데 거위들은 하는 짓이 맹해가지고 진짜 귀엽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오리들만 쫓아다니는 느낌이에요. 아참, 부정교합이 있던 막내의 입은 자연치유가 됐습니다. 어떻게 해서 치료가 된 건지는 저도 몰루. 옆에서 구경하고 있는데 발로 와서 치대는 일리. 발냄새를 좋아하는 건지 어이, 발에 막 기웃댑니다.
저로 가.
앞으로 여름에도 반바지를 못 입고 다니겠어요. 왜 이러는 거야? 다리도 짧은 게.
뭐해? 참 불편하게도 먹네.
푸들이는 굳이 불편한 자세로 풀을 뜯고 있고 거리들은 열심히 물 마시는 중. 애들을 풀어놓을 때는 저도 항상 사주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만 파.
꼬기는 암탉한테 벌레 잡아주느라 바빠서 사주경계할 시간이 없어 보여요. 별이와 따기, 염소와 푸들이도 풀어놨습니다.
잔디밭에 자라있는 클로버를 순삭 중인 따귀와 염소. 이 녀석들은 풀을 먹을 때 뿌리까지는 먹지 않기 때문에 풀의 뿌리가 더 잘 자라는 그런 효과를 갖고 옵니다. 오, 뭐야. 또 난리 났네. 염소가 나귀들의 곁에서 떨어질 줄을 몰라요. 뒷발차기를 해도 기가 막히게 피합니다. 뭔 관심이 이렇게 많은지.
임신한 것 같네.
나귀들은 그런 염소가 귀찮아서 죽으려고 합니다. 진짜 맑은 눈의 광인이에요.
염소! 일로 와. 염소! 진짜 세게 맞았네.
오, 한 대 세게 맞았는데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저 관심이 언제쯤 끝날까요? 일단은 계속 지켜봐야겠죠. 한 가지 다행인 건 나귀들이 쇠뜨기를 아주 잘 먹는다는 것.
쇠뜨기 싫어하네.
이게 소들은 많이 먹으면 설사를 한다고 하던데 이 녀석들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무지하게 잘 먹어요. 올해에는 수국밭에 난 쇠뜨기를 뽑지 않을 예정이라서 그냥 이렇게 두고 이 녀석들 먹일 겁니다.
아니, 싫대.
<laughs> 아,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염소랑은 다르게 푸들이는 나귀들을 무서워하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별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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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고, 너 말고! 일리 말고!
애들 방목은 이제 충분히 시켰으니 저도 일을 해야 합니다.
어?
오늘은 할 게 정말 많아요. 일단은 근처에 이장님 밭에 놀러왔습니다. 홍천의 경치 정말 끝내주죠. 요즘 홍천에서는 농사가 다시 시작됐는데요. 바로 요 옥수수를 심습니다. 이장님은 이번에 옥수수를 10만 주나 심으신데요. 양이 엄청납니다. 이거 말고도 더 있어요. 비가 와서 발이 푹푹 빠지는데 2인 1조로 한쪽에서 구멍을 뚫고 한쪽에서 옥수수를 던집니다. 멋있어요. 저도 작년에 옥수수를 조금 심었었는데 올해에도 심을 계획입니다. 일교차가 커서 옥수수가 맛있대요. 물론 저는 안 먹어서 맛을 모릅니다. 놀러온 김에 모종도 한 판 얻어가요. 군데군데 심을 겁니다. 자, 다시 연못에 돌아와서 작업 시작. 요 며칠 동안 계속해서 CCTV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기기에 대해선 하나도 모르다 보니까 고생을 엄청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어찌저찌 설치가 되고 있긴 한데 됐다가 안 됐다가 난리예요. CCTV 설치를 하고 있는데 이장님이 선물을 갖다 주셨습니다. 곤포 사일리지랑 볏짚. 애들 먹이를 가져다 주신 건데 볏짚은 쉽게 옮겼지만 곤포 사일리지가 문제입니다. 5명이서 낑낑대면서 겨우 옮겼어요. 막 밀고 돌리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흔히들 마시멜로우로 알고 있는 이 곤포 사일리지 안에는 이렇게 수확하고 남은 작물을 잘라서 이렇게 발효시킨 게 들어있습니다.
이건 옥수수로 만든 거라 자세히 보시면 옥수수의 알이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발효가 되고 있기 때문에 뜨끈뜨끈해요. 냄새는 발효되는 시큼한 막걸리 냄새 같은 게 납니다. 입맛 까다로운 양들이 먹을까 걱정했었는데 코를 박고 먹어요. 엄청 좋아해요. 옮기는 게 문제지 사료값에 비해 월등히 싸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거 위주로 먹일 겁니다. 계속해서 CCTV 작업을 하고 있는데 거리들이 밑에 옹기종기 모여 있어요. 이 녀석들 나귀를 무서워하지도 않고 사람도 무서워하지 않고 완전 천방지축입니다. <laughs> 이쁘죠? CCTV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동물의 집 라이브도 가능할 겁니다. 그러면 요 녀석들 밤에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냅니다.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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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참, 애들 밥그릇도 사왔어요. 포천까지 갔다 왔습니다.